화수 정원마을의 임대주택을 총 48세대를 이 위치에 짓고요. 저희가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면 그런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을 정비를 해서 저희가 안에도 주차장을 좀 만들어주고 주민 커뮤니티 센터도 만들고 동네 기반시설을 정비해주는 사업이 저희 화수 정원마을입니다. 또 이렇게 나대지로 돼 있는 부분들은 주민들과 같이 그 사업을 녹지 공간을 만드는 사업을 할 그런 요 장소고요. 그래서 저희가 좀 부족한 녹지 공간을 이쪽에 많이 마련해서 주민들이 좀 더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입니다.
여기 이 지역이 빌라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빌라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뭐 벽화 사업이나 이제 그 담쟁이로 하든가 아니면 이제 그 위에 보면은 이제 지붕 녹화 이런 게 있습니다. 이제 그런 사업으로 해서 주민들하고 이제 상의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.
괜찮은 동네예요. 조금만 우리가 정비를 좀 해주면 여기 같은 경우는 주거환경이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. 뭐 방범 시설 좀 해주면 뭐 여기 특별하게 그렇게 문제가 될 건 없고, 그다음에 그 아파트 주차장이 아파트를 짓고 밑에 공용 주차장을 같이 지하로 팔 거예요. 그러면 지금에 있는 주차 대수만큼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차난은 뭐 특별하게 없을 거고요. 그 부분은. 여기 이제 커뮤니티 센터 주민들 공동 이용 시설을 좀 만들어서 주민 1층은 뭐 주민들이 모이는 사랑방, 2층은 뭐 공동 일자리 이런 정도로 커뮤니티 센터를 건립할 예정입니다. 이 부지는.